청와대로 한번 가볼까요?
예, 김종균 기자.
네, 청와대 춘추관입니다.
예, 자, 이 북측 대표단이 과연 오늘 박근혜 대통령을 예방할 것인지도 상당히 관심인데요. 아직까지 청와대에서는 공식적인 반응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현재 청와대는 다소 긴박한 분위기지만 차분히 대응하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별도의 어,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통일부가 정부의 공식 입장을 전하는 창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청와대는 북측 대표단의 청와대 예방 가능성, 박근혜 대통령이 북측 고위 인사를 만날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없다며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또 북측 대표단이 김정은 제일 위원장의 친서를 가지고 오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예단을 삼가는 분위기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오늘 공식 일정이 없습니다. 박 대통령은 지난달 십구일 개막식에는 참석해 개회 선언을 한 바 있지만 폐막식은 정홍원 총리가 정부 대표로 참석합니다. 하지만 청와대 내부는 관련 대책회의가 잇따라 열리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오늘 오전 김기춘 비서실장 주재로 수석비서관 회의를 열어 북측 대표단의 폐회식 참석 의도와 대처 방안, 앞으로 남북관계 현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희망적으로는 김관진이다.
어제도 북한이 고위급 대표단 방문 계획을 통지해온 직후에 김관진 국가안보실장 주재로 국가안전보장회의 상임위 회의를 열었습니다. 청와대는 북측 고위급 인사, 특히 김정은 체제의 핵심 실세들의 방한 자체는 좋은 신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청와대는 일단 북측 대표단의 전격적인 방문 의도를 직접 파악할 수 있는 오찬 회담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와대 춘추관에서 YTN 김종길입니다.